이 세상 변명이 해줄 거야.
원래 원래 아. 내가 여자끼리 부키 올리려고.
최근에 지인들하고 펜션을 빌려서 놀다가 삼 차로 이제 노래방에 갔는데 거기서 노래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노래 부르는 장면을 영상에 좀 넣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자막이 좀 필요해서 노래방 자막처럼 프리셋을 만들었습니다. 프리셋을 설치하거나 폰트를 설치하거나 이런 자세한 설명은 상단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그래서 처음이신 분들은 꼭 보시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앞서서 이 영상 위에 있는 영상에서 적용을 하셨다면 이렇게 뿡스 필름 해가지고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쭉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여기다 넣는 것보다 이거는 별개의 자막이니까 따로 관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배치를 했거든요. 편집 탭으로 이동을 했을 때 요 타이틀을 선택했을 때 뿡스 필름 자막 쭉 있죠. 뭐 여기서 이렇게 또 고르는 것보다 노래방 자막은 따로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보시면요, 총 여섯 개의 프리셋이 있습니다. 어, 노래방 자막을 하나 넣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이미지를 좀 찾아봤어요. 그리고 요즘은 또 어떤 색상으로 자막이 나오나 이런 것들이 궁금해서 좀 찾아봤는데 저는 요거 하나만 사용했거든요. 근데 프리셋을 배포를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데 떨렁 요거 하나만 남겨놓기는 좀 그래서 요거랑 칠공팔공, 그 다음에 코인 노래방 이렇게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같은 이름의 상단 하단이 있잖아요. 연두색은 촬영한 영상이고요. 여기 위에 자막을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사용할 자막을 이렇게 내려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하단을 우리가 촬영한 영상 위에다 배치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단 영상을 우리가 이렇게 배치한 영상 위에다가 자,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하단, 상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상하에 배치를 하셔야 되고요. 한 문장을 가지고 이 화면 안에다가 맞추는데 이렇게 좀 길어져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상단의 자막과 하단의 자막이 겹치지만 않으면 돼요. 이 자르기는 글씨를 자르는 게 아니라 이 전체 화면을 자르는 거거든요. 자르기 개념 자체가. 그래서 이게 겹치면 안 돼요. 이거 여기서 겹치게 되면 같이 잘리니까 겹치지만 않게 그 안에 글자 수를 맞춰서 배치를 하시면 상관없습니다. 하단에 있는 요 공간이, 텍스트를 입력하는 공간이 요 상단의 자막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뭐 한 글자를 더 늘리거나 하단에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요 앞에다가 한 글자 정도 더 늘리는 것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두 개가 겹치지 않는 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가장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제작을 한 겁니다. 이 위쪽에 있는 자막 입력창은 하단에 있는 자막을 어, 입력하시면 되고, 하단에 있는 입력창은 상단에 있는 자막을 입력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부터 일로 올라가야 되겠죠. 요거는 조금 귀찮긴 할, 해요.
그 힘이 그 힘이 돼줄 거야. 이렇게 하시고 또 동일하게 상단에서 이렇게 변경을 했으면 하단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배치를 해주셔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여기도 그렇고 한 문장, 힘겨웠던 방황을 한 문장으로 잘라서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좌정렬되어 있고 우정렬이 되어 있으니까 이 기준에서 왼쪽에서 글자가 늘어날수록 이렇게 늘어날 거고요. 이 하단 자막은 오른쪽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할수록 이 왼쪽으로 이렇게 늘어나면서 하니까 요 두 개가 만나지 않도록 잘 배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용법, 어, swift 안전 영역은 지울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어, 하단 자막은 그냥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상단 자막에 설정에 들어가서, 비디오 설정에 들어가서 요 오른쪽 자르기로 계속 이렇게 이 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키프레임을 줘야 되는데 어떻게 줄 거냐면 이 노래에 맞춰서 이 마커를 찍어 놨습니다. 이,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세상, 여기가 견뎌낼, 견뎌낼, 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힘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돼줄 거야 끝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힘겨웠던 이 마커에서 여기까지가 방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방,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황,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을. 그래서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마커를 해 놓으시는 게 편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상단에 있는 클립을 선택해서 요 키프레임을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서 키프레임을 맞추면서 이렇게 하기에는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모니터 view, 지금 어, 모니터가 하나인데 저는 두 개 있는데요. 그럼 요 상단 위에 이렇게 있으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이건 source view, 이건 미리 보기 view. 그래서 좀 크게 보시라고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미리 보기 view 왼쪽 하단에 보면 이렇게 어, 더보기 메뉴가 있고 변형도 있고 자르기도 있고 막 이런 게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변형과 자르기의 차이점은 요 가운데 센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변형은 회전이 있기 때문에 요 가운데 요 핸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르기는 핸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선택해서 자르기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 시작하기 전에 키프레임을 먼저 주세요. 어, 빼먹으면 안 되니까 키프레임을 주시면 이제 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작되니까 시작되는 부분, 이가 시작되는 부분이 아 여기, 그 다음에 이가 끝나는 부분 여기인데 여기까지 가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세상이잖아요. 그럼 세상이 바로 시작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공간이 없지, 없어서 괜찮지만 뭐 견뎌내 같은 경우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게 시, 오차 그 목소리랑 이 글자가 안 맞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을 고려해서 요, 때로는 이렇게 견뎌낼로 끊어낼 상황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어, 바로 앞까지 이 정도는 이렇게 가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세상도 요 다음 요 견뎌낼 바로 앞까지 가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견뎌낼이 있고 여기 빈 공간이 길잖아요. 여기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견뎌낼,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니까 견뎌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르게 그까지 보여줘야 되는 거죠. 끝나는 부분까지. 그래서, 어, 견뎌낼 그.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힘이니까 그를 조금 더 밀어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힘, 여기가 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힘이, 힘이가 붙어있는 단어긴 하지만 이거를, 어, 한 번에 쭉 읽어버리면, 어, 이 바이브레이션하고 안 맞거든. 표정 왜 이러니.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힘, 여기까지 힘으로 끊어주셔야 돼요. 힘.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이렇게 해야 박자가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시작되는 바로 전까지. 그래서 보시면, 그래서 힘이가 이렇게 쭉 지나가죠. 그래서 요, 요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마커를 선택했는데 내가 마커를 이렇게 이동하다 보면 이렇게 잘 되다가도 어느 순간 이렇게 잘못 눌러서 이렇게 됐어요. 어, 없어졌네? 이걸 아무리 눌러도 안 나타나요. 왜냐하면 선택된 게 없으니까. 그래서 상단의 클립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돼줄 거야 끝나잖아요. 그러면 끝난 같이 끝나는 데까지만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 끝까지 해버리면 뭐가 문제냐면 돼줄 거야가 너무 빠르게 지나갈 수도 있어요. 벌써 이미 지나가 버렸죠. 그래서 돼줄 거야를 여기까지 끝나게 딱 맞춰주시는 거예요. 자르기라는 거는 자막의 시작부터 끝까지 잘라주는 게 아니라 자막을 올려놓은 이 투명한 전체 화면을, 전체적인 화면을 자르는 거기 때문에 어, 그, 그 부분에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공간, 그 다음에 요런 공간에, 어, delay를, 어, 좀 확실하게 잡아주셔야 이 노랫소리와 이 가사가 동일하게 이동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좀 간단하잖아요. 어, 이 떨어져 있는 단어지만 힘겨웠던은 같이 갑니다. 들어보시면 힘겨웠더니 같이 가거든요. 자, 마찬가지로 클립 선택하시고 키프, 오른쪽 자, 자르기 키프레임 주시고요. 그 다음에 힘겨웠던, 힘겨웠던 시작 부분이니까 힘, 힘, 겨웠던, 여기까지가 겨웠던이거든요. 겨웠던, 겨웠던까지 이렇게. 자, 여기가 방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가 힘 던이고 방이니까 방까지, 방 앞까지, 방 앞까지 가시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서 황으로 넘어가잖아요. 길고 그 다음에 반호흡, 반호흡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방음까지만 보여주시는 거예요. 방, 그 다음에 이동해서 황 보여주고, 그 다음에 또 반호흡에서 을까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까지가 아니라 여기까지, 글자가 끝나는 구간까지. 그래서 보시면
내가 여자끼리 좋게 울리려고.
그렇죠. 이렇게 박자에 맞춘. 처음에는 사용하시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키프레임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노래 부분을 사용하게 되면 저작권에 걸리잖아요. 그런데 이 노래, 노래 부른 사람의 가사, 가사와 그날에 있었던 어, 에피소드들을 엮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넣어서 사용하는데, 노래방 가사는 그대로 나오면서 이 화면이 마치 뮤직비디오처럼 이 세상 견뎌낼 힘이 돼줄 거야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좀 불쌍하거나 애절한 모습을 좀 이렇게 보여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제가 자막을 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막 뭐 완곡을 이렇게 하시려고 하면 좀 어, 스트레스가 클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완곡을 한번 해보시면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더 쉬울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서 바이브레이션을 잡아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글자 글자를 딱딱 맞출 수 있는 이렇게 노하우가 생기거든요. 그러고 나서는 뭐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 연습 많이 해보시고, 저는 설명을 하고 촬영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조금 버벅인 것도 어느 정도 있긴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이렇게 집중해서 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부분 이렇게 사용하는 노래방 자막이 가장 쉽고 편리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프리셋을 만든 거니까 다운받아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